어, 일어나서 봐봐. 오, 눈.
일어서서 봐.
지훈아, 오.
일어서.
어.
유진아,
어. 지훈아, 오 해봐.
오빠 저거 트리 같아.
어, 어, 더 와, 뒤에, 어. 오! 뒤에, 어, 이렇게.
트리.
지훈아, 오 해봐.
오, 대박.
아까처럼. 어, 눈, 오, 눈 왔다.
음.
지훈아, 하얗지? 이거 눈이라는 거야, 눈.
준아 저거 봐.
눈 왔네.
엄청.
오 해봐. 지훈아.
준아 저기. 저기.
어, 신기해. 어. 신기하대. 이제 안 나, 네 손을 가리고. 잠깐만. 지훈아, 신기해? 오 해봐. 어. 어, 눈. 눈 해봐, 눈. 지훈아. 눈.
뭐?
어.